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LS ELECTRIC 네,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는 우량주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현재 오만 사천육백 원으로 어, 좀 소폭 조정이 나오고 있는 LS 일렉트릭입니다. 자, 우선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어, 사업 내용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엘에스그룹의 전력기기 및 자동화 기기를 제조해서 어, 판매하고 있는 회사고요. 주요 사업은 전기전자, 계측, 정보, 자동화 기기의 판매 및 유지보수라고 소개를 하고 있네요. 뭐 차단기라든지 뭐 계량기, 변압기, 뭐 고압기, 저압기 등을 제품을 제조해서 판매를 하고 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요 제품의 현황 및 매출액의 비중을 보면은 어, 전력사업 부문 쪽에서 전체 매출의 칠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력, 송배전 관련 기기에 대한 어, 제조 시스템을 어, 제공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량주답게 실적도 굉장히 좋은 호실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연간 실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영업이익이 천오백오십일억 원으로 뭐 굉장히 어, 정-, 견고한 실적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매출액 이조 육천, 영업이익 천오백억 정도를 발생을 시키고 있다. 자, 분기 실적을 보더라도 올해 삼 분기도 영업이익 육백칠억 원. 자, 일 분기에서 삼 분기까지 본다라고 하면 대략 한 십, 천육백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어, 발생을 시켰고, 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영업이익 증가율도 굉장히 좋죠. 두 자릿수 영업이익 증가율을 꾸준하게, 어, 높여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내유보율도 구백사십일 퍼센트로 뭐 굉장히 좋은 사내유보율과, 어, 재무 상태를 좀 보여주고 있는 우량한 기업이다라고, 어, 판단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시가총액이 일조 육천억인데요. 연간 매출액이 이조 육천으로, 어, 매출액이 시가총액보다 더 높을 정도로 현재 주가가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겠고요. 매출액의 흐름을 보시면, 어, 매년 매출액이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고요. 자, 자산의 총계도 매년 조금씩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자, 발행 주식수도 크게 변동사항이 없어서 어, 뭐 유증이나 십이 발행 이렇게 주식을 발행해서, 어, 현금을, 어, 만들어내는 그런 행위도 좀 없을 것 같고요.
자, 제가 항상 어, 관심 깊게 보고 있는 유동 비율이나 당좌 비율도, 자, 당좌 비율 백오십일 퍼센트로 당좌 자산이 자, 유동 부채보다 더 많은 금액을 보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현금 유동성에도 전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럼 뭐 엘에스 일렉트릭이라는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는 잠깐 알겠고요. 뭐 과거에는 그 LS산전이라고 불렀었는데, 어, 사명을 일렉트릭으로 변경을 하면서 어, 지금 약간 LS 일렉트릭이라고 하면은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어, 과거에 LS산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추세를 한번 제가 이렇게 그어봤는데, 어, 제가 여러 번 영상에서도 언급을 드렸지만 이 우량주, 특히 이제 움직임이 지지부진한 이 우량주 같은 경우는, 어, 추세를 꼭 판단을 하셔서 잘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추세에 따른 추세 매매로 접근을 해야 되고요. 추세를 어, 위아래로 그려보면 어, 채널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LS산전 같은 경우는 이런 어, 채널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상단에 주가가 터치하게 되는 경우에 이 자리를 뚫고 올라가면 어, 채널을 뚫은 형태로 주가가 더 펌핑이 돼서 올라가지만, 이 자리를 뚫지 못하는 경우에는 이제 저항에 맞아가지고 주가가 밑으로 하락하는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계단식의 상승을 하다가 추세선 상단을 맞고 밑으로 주가가 빠지죠. 다시 한번 추세선 상단을 때리고 밑으로 주가가 이렇게 빠집니다. 그래서 현재 오만 사천오백 원인데 뭐 LS산전에 어, 관심이 있으셔서 내가 매수에 한번 동참을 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라면 LS산전 같은 경우는 오만 원에서 사만 칠천 원짜리, 자, 여기 구간에 어, 과거에 매물대들이 쌓은 어, 이력이 좀 보이고, 여기서도 보시면 지지라인을 만들었던 자리들, 그리고 주가가 올라올 때 저항을 맞았던 자리들, 이런 자리들이 보이기 때문에 어, 현재 자리보다는 조금 더 조정을 주면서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면 어쨌든 추세선 하단에서 터치를 맞는 이런 지지라인과 어, 여기 수평, 어, 기존에 어, 지지라인을 만들었던 이런 매물대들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이렇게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LS산전을 본다 했을 때는 주가의 하락을 조금 더 기다렸다가 어, 적어도 오만 원이 깨지면 사만 구천 원에서부터 사만 칠천 원짜리까지 한번 매수의 타점을 보시는 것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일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 이제 이십일선, 어, 이십일선의 그 생명선이라고 하잖아요. 자, 이십일선이 이탈하는 자리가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밑으로, 어, 아무래도 단기적인 추세는 더 깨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주가 밑으로 쭉 빠질 때까지, 어, 조금 더, 어, 기다리시면서 관망하시는 것이 어떨까, 뭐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럼 월봉 차트를 한번 볼까요? 자, 월봉 차트를 보시면 전반적인 큰, 어, 주가의 흐름을 살펴볼 수 있다라고 제가 여러 번 어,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이평선들을 다 지워보고 이렇게 월봉 차트를 보시면, 어, LS산전 같은 경우는 정말, 어, 누가 보더라도 간단한 이런 박스권 형태의 주가의 움직임을 어, 이어가고 있지 않은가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박스권 하단 부분은 대략 한 사만 원 정도 자리가 박스권 하단으로 보이네요. 자, 박스권 하단에 내려왔을 때, 어, LS산전이 완전한 바닥을 찍었다라고 판단해 볼 수가 있겠고요. 이 박스권 상단은 육만 칠천 원짜리가 박스권 상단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오만 사천 원이니까 뭐 주가가 조금 더 상승하면서 올라간다고 하면 육만 칠천 원짜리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LS산전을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 육만 칠천 원짜리 터치해주면 매도의 관점을 가지시면서 어, 수익 실현을 하시는 것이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현재 자리에서 어, 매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고요. 주가가 밑으로 빠지면서 오만 원 미만으로 아니면 완전 바닥 구간이었던 사만 원짜리까지 기다릴 수도 있는데, 이 조, 어, 우량한 종목들, 이 종목들이 바닥 구간까지 떨어졌다는 소리는 코스피 종합지수가 정말, 어, 주가가 좀 밑으로 많이 빠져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제가 바닥이라고 말씀드리는 자리가, 어, 하루 이틀 사이에 오는 자리가 아니에요. 보시면 이제 이천이십 년 이때 코로나 팬데믹으로 주가가, 어, 박살이 났잖아요. 주가가 박살이 났을 때, 어, 바닥을 찍었고요. 이천십오 년, 십육 년에 주가가 많이 빠졌을 때, 이때도 이제 코스피랑 코스닥이 많이 빠진 그런 시기거든요. 그리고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라고 해서, 어, 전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왔을 때, 어, 그럴 때 바닥을 찍었기 때문에 이 바닥이라고 하는 부분은 참고를 하면서 내가 만약에 이제 일 차 매수 구간에서 매수를 했는데 물려 있다, 물려 있어서 이 차로 내가 물을 타야 되겠다라고 하면 이 바닥 구간에서 물을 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LS 일렉트릭이 뭐 바닥 구간까지 무조건 내려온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정말 마지노선으로, 어, 물려가지고 내가 물을 타야겠다라고 하는 자리, 어, LS산전의 완전 바닥 구간 그 자리가 사만 원이니까 그렇게, 어, 이해를 조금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주가가 이제 올라가면서 장기적인 투자나 뭐 스윙, 뭐 중기적인 투자를 봤을 때, 어, 육만 칠천 원짜리까지는 충분히 올라가면서 여기 매물대들이 여기 위에 많이 쌓여 있거든요. 요 자리에 매물대들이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여기. 그렇기 때문에 요 자리를 뚫기가 저는 결코 쉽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내가 LS산전을 지금 보유하고 있다면 요 자리에 주가가 터치하면, 어, 과감하게 수익 실현하면서 매도 물량을 던지는 것이, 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주봉 차트로 한번 볼게요. 주봉 차트는 어, 월봉 차트와는 조금 다른 형태를 보일 수 있는데, 이제 사만 원짜리를 바닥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자리를 바닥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주가의 흐름은 이렇게 어, 바닥 구간을 찍으면서 우상향하는 그런 상승 패턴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우상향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어, 추세선 하단에서 이렇게 매수를 하는 것이 좋고, 여기 추세선 하단 내려오는 이런 구간 자리를 일봉상에서도 보셨지만 어, 대략 한 오만 원 정도 내려오면 여기 구간, 지금 일봉상의 어, 오만 원 구간이 여기 주봉상에서 보더라도 추세선 하단을 터치하는 이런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서 일 차 매수하고 주가가 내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고 한 번 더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 요 바닥 구간인 요 사만 원짜리에서 이 차 매수하는 방법으로 접근하신다면 뭐 LS 일렉트릭은 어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되시겠다, 이렇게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가 위로 올라가면 일 차 매도는 육만 원짜리, 이 차 매도는 육만 구천 원짜리에서 이 분할로 이렇게 매도하면서 접근하면 여기 구간이 내가 매수해서 매도를 하는 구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LS ELECTRIC, LS산전이죠. 주가 분석에 대한 부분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량주니까 어, 절대적으로 추세 매매를 통해서 매매하셔야 됩니다. 그동안의 주가의 패턴을 보시더라도 어, 우량주는 정말로 추세를 타고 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어, 추세를 간과하시면 안 돼요. 추세 매매를 했을 때 우리는 항상 기다렸다가 이 추세선 하단에 어, 매수하는 그런 버릇을 좀 들여야 되고요. LS산전 같은 경우는 추세선 하단 부근이 대략 한 오만 원 정도 자리가 추세선 하단으로 보여지는 자리입니다. 지금 현재 주당 오만 사천오백 원이니까 주당 한 사천오백 원 정도 더 빠져서 오만 원이 깨지면 그때 한번 매수의 관점을 가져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뭐 사만 구천 원이나 사만 팔천 원 뭐 요런 자리에서 매수하면 제일 좋겠죠. 자, 그리고 이 차 매수는 어, 해당 종목의 저점 자리, 자, 월봉상에서 봤을 때 여기 사만 원 구간이 어, 해당 종목의 바닥 저점이잖아요. 그래서 사만 원 구간이 내려오면 이 차 매수로 진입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종목이 일 차 여기 추세선 하단에서 주가가 터치되고 나서 위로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는 아무도 모르잖아요. 어, 주식 투자는 어, 예측의 영역이 아닌 대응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어, 내가 뭐 오만 원 부근에서 매수를 했는데 내가 생각했던 거와 다르게 주가가 밑으로 더 빠진다. 어, 그런다고 하면 이제 코스피가 다 빠지겠죠. 코스피가 이제 급락이 나오면서 주가가 빠진다라고 하면 어, 너무 겁먹지 말고 해당 종목은 사만 원 부근에 한 번 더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일 차와 이 차로 나눠서 매수를 하면 뭐 오만 원에 사고 사만 원에 산다라고 하면 평단가가 대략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나오겠죠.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하면 요 자리거든요. 뭐 해당 종목 사만 오천 원이라고 하면 어, 높은 자리는 아니니까 아주 적정한 가격에 매수하는 다, 자리로 어, 판단해 볼 수가 있고요. 주가 반등이 나오면 이 일 차 육만 원짜리 직전에 어, 요렇게 고점을 터치하면서 어, 지금 봉을 계속 만들면서 떨어지잖아요, 주가가. 네, 요렇게 떨어지니까 육만 원 부근에 일 차 매도를 하고 어, 주가가 더 올라가면 이 육만 구천 원 정도 자리, 대략 한 칠만 원 정도 자리가 직전에 어, 가장 고점 자리였던 여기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수차례 고점을 찍었던 요 구간에 매물대들이 쌓여 있으니까 요 구간에서 이 차 매도하는 방법으로 접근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해당 종목은 일단 손절 라인을 생각하지 않고 일 차와 이 차 매도를 하면서 중장기적인 투자로 가져가 볼 예정입니다. 어, 왜 그러냐면 실적도 잘 내고 있고 뭐 꾸준한 영업이익과 어, 사내 유보율, 현금 유동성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단타로 접근하시기보다는 중장기 투자로 어, 가능한 종목이고요. 뭐 손절 없이 어, 주가 빠지면 이분할로 매수해서 평단가를 낮추는 방법으로 어, 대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연간 배당도 주는 종목입니다. 주당 천 원의 배당금을 주기 때문에 지금 십이월 달이니까 이제 배당주 많이 어, 생각해 보실 텐데요. 배당 금액도 받으시면서 주가 저점 자리에 내려올 때 사는 그런 종목으로 LS ELECTRIC, 자, 십이월 달에 어, 사기가 가장 어, 좋은 종목이죠. 그래서 어, 주가 좀 살펴보시면서 오만, 오만 원 자리를 깨고 내려오는지 안 내려오는지 어, 관심 종목에 두시고 이후에 어, 오만 원짜리를 깨면 그때 한번 접근해 보시면서 대응해 보시면 아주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LS ELECTRIC, 어, 구 LS산전 한번 살펴봤고요. 오늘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의 주식 투자에 어, 단 조금이라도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